네, 안녕하세요. 빌딩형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디에 나와 있죠?
여기 탑골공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예전에는 파고다라고 불렀었죠. 파고다 공원.
원래는 이제 여기 종로 도심 한복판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휴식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사람이 여기로 이제 모이게 되는 어떤 그런 구심점이 되는 거죠.
주변에 어학원도 많고.
네, 그래서 파고다 어학원도 있었고.
네, 맞습니다.
저희가 사실 여기 뭐 쉬러 온 건 아니잖아요.
네, 오늘 촬영은 종로 삼 가 어, 송해길부터 시작해서 익선동 한옥거리, 마지막은 서순라길까지 해서 이동하는 코스로 오늘 촬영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낙원동도 있고 익선동도 있고 약간 다양하게 돌아볼 텐데, 예, 과거의 시간과 현재의 어떤 감각이 공존하는 이 상권을 한번 네. 같이 한번 돌아보시죠. 갈까요?
보시죠.
네. 그 영상의 좀 첫 시작점이죠.
네.
여기 무슨 길이에요?
여기 뒤에 보시면 송해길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송해 선생님 사진이 붙어있는데 진짜 그 송해 선생님.
네. 네, 전국 노래자랑 하신 네, 송해 선생님 따서 이제 만든 길인데, 이 낙원동에서 한 오십 년 이상 연예인 상록회를 운영을 하셨대요.
예, 예. 낙원동에서 오십 년 동안 어떤 활동을 하셨던 거네요.
네.
그 송해 선생님이 엄청 자주 가시는 해장국집도 있고 엄청 저렴하다 막 그래가지고 한창 유명했었거든요.
어. 근데 저희 잠깐 이렇게 돌아봤는데 여기 이제 포장마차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 점심 때 샐러드 먹은 이슈 때문에 너무 배고픈데, 예, 예, 가보시죠. 예.
이 송해길이 이천십육 년도에 그 도로 이름으로 지금 지정이 돼가지고 지도에도 실제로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좀 낮 시간에는 어르신분들이 많고 퇴근하게 되면 이제 직장인들이 좀 넘어오는, 좀 상권들이 좀 바뀔 겁니다. 이따 보시면.
지금 여기에도 매각 사례가 있죠?
네, 맞습니다. 지금 한 이십오 년도 사월 달에 거래가 됐고요. 총금액은 칠십오억 삼천이었고 평당 한 일억 이천 정도에 매각됐습니다.
일억 이천이면 싸게 팔린 거 아니에요?
어, 시세라고 보시면 되고, 대지는 한 오십팔 평 정도 되고 연면적은 한 이백팔십오 평 정도 되는.
건물이 되게 커 보이는데 합벽 건물이네요. 합벽 건물.
그러게요. 네, 보니까 다 똑같이 지었네요.
예.
종로 같은 경우에 워낙 그런 합벽이나 뭐 맞벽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보시면 거의 다 뭐 건폐율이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매입하실 때는 꼭 그걸 좀 확인하시고 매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건 같은 경우에는 이천육 년 네, 팔월 달에 강수연 씨가 오십일억에 매입을 했고, 어, 아까 말씀드린 백이십사억의 매각은 이십사 년 십일월.
이천육 년. 네, 이천육
네,
년. 결국 이제 가족분들이 상속을 받아서 판 거죠.
맞습니다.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저 강수연 씨 제가 어렸을 때 되게 좋아했거든요. 되게 미인이셨고.
네, 그죠.
예.
아니, 그리고 바로 이어서 바로 옆에 있는 진낙지.
어떻게 보면 여기가 그 사람들이 많이 붐비는 길인데 저기 매물 나왔을 때 되게 위치가 되게 좋다고 다들 그랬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건 언제 팔렸죠?
어, 이건 이천이십오 년 유월 달에 매각됐습니다.
불과 얼마 전이에요. 몇 달 전이죠. 예.
대지 면적은 서른세 평 정도 되고요. 연면적은 백이 평 정도 됩니다.
평당 얼마에 팔렸죠?
평당 일억 사천만 원에 팔렸고요. 총 금액은 사십칠억 오천만 원에 매각됐습니다.
일억 사천만 원. 그럼 강수연 씨가 작년에 일억 이천에 팔렸으니까 평당 이천 정도 더 어, 높은 금액인가요?
어, 맞습니다. 근데 좀 규모 차이가 있다 보니까 뭐 조금 더 좀 비싸게 팔린 게 아닐까.
음, 음.
같은 코너지만.
네. 여기 그 유명 유튜버가 저기 한 사례도 있잖아요.
네, 구독자가 상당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오늘 기준으로 한 천삼백구십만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뭐, 뭐 그 정도 되겠네요.
네.
삼십 퍼센트.
유튜버 햄찌가 운영하는 곳인데 먹방 하시는 분이잖아요.
맞아요.
네, 먹방.
본인이 만든 레시피로 해가지고 그 메뉴 같은 거 이런 것들 다 선정하셨어요.
구독자 수 때문에 요식업을 좀 쉽게 시작했다는 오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
유튜버에서는 언급 아예 안 한다고.
맞아요.
네, 유튜브에 아예 비공개를 했습니다. 네.
근데 또 사람들이 워낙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공개가 돼버렸죠, 지금. 그러면서 더 사람들이 좀 늘어나는.
삼 개월 연속 월 매출은 일억이 넘었다고 합니다.
아, 월 매출 일억.
네. 근데 자리가 워낙 좋기도 해서 역출구 바로 앞이잖아요. 뭐 나오면 바로 있는 자리라서.
얼큰 순댓국 먹고 싶다.
곱창볶음이 유명하다 그랬어요.
그것도 맛있겠다. 가시죠.
네. 네, 이번에는 여기 뒤에 있는 매각 사례인데요. 올해 칠월 달에 네, 매매가 됐습니다. 좀 특이한 게 여기 지금 코너에 보이는 건물만 빼고 회색깔 건물 우측 그리고 좌측에 있는 건물을 매입을 했습니다.
가운데 알박이가 있고 이렇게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공동개발 지정 물건인데 요 코너 물건이 지정으로 안 들어가 있었더라고요. 네, 요거만 빼고 매매가 됐습니다.
음.
아,
근데 저거, 저거 빼려면 이거 철거할 때 약간 벽면이 위험할 것 같은데.
그리고 좀 미관상 이게 없으면은 좀 건물이 안 이뻐 보일 텐데 저걸 뺐다는 게 좀 특이한 사례긴 하네요.
그렇죠. 그래서 네.
몇 평에 얼마에 팔렸어요?
대지평수는 칠십팔 평이고 연면적은 이백육십칠 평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 달에 육십오억 오천 매각이 됐습니다. 평당 팔천사백 정도?
아무래도 이제 땅 모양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저렴하게 예, 팔린 거겠죠.
네.
예. 지금 여기 보면은 계속 야장이 벌써 또 깔리고 있어요.
네.
자꾸 먹는 얘기 자꾸 배고파.
<laughs> 아, 그리고 특이사항이 상속된 물건이고 명도가 안 되는 상태로 네, 다 조건이 다 안 좋았습니다.
그래도 좀 저렴하게 팔린 것 같네요, 그래도.
결국에는 그 사연이 있는 건물을 사야 돼.
네.
그래야지 싸게 살 수 있어.
대표적인 사연이 사실은 상속이죠.
상속이 제일, 크, 제일 크죠. 예. 근데 여기 송해길 사람도 되게 많고 일 층 임대료 되게 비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안 그래도 제가 좀 확인을 해봤는데 그 네이버 매물로 저희가 확인해봤을 때 일 층에 엔아이가 한 이십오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 정도 수준이라고.
이십오만 원.
근데 상부층에 올라가면 워낙 확 줄어요. 한 육만 원 막 이런 거, 건물이 워낙 오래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일 층 빼고는 사실 임대료가 좀.
그러니까 웬만한 중심지는 평당 임대료가 이십만 원 이상이 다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이는 씨유.
저거 매물이잖아요.
네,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삼백팔십억에 올라가 있는데 평당 일억 구천오백?
근데 실제로는 삼백팔십억에 판다는 얘기가 아니던데, 내용이.
네, 그래서 소유주분한테 한번 체크를 했는데 사백억 받아야 된다고 얘기를 하셔서 사실 저희가 광고 올라가는 금액과 소유주분이 희망하는 금액이 좀 차이가 있을 때가 있잖아요.
예. 음. 어떻게 보면 이제 광고를 올려서 약간 유인을 하기 위해서 금액을 좀 낮췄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실제로 매도인이 진짜로 살 때는 그 정도 해줄 생각이 있을 수도 있는데 좀 약간 괴리감이 있는 광고가 많죠.
네. 음. 여기 편의점 보면은 종로 쪽은 희한하게 한글로 저렇게 써놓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편의점뿐만이 아니라 뭐 배스킨라빈스.
한글을 뭐 알리기 위해 그거 어디죠? 인사동. 인사동도 다 한글로 돼 있잖아요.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별다방, 스타벅스가 별다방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거북슈퍼.
저것도 매물이잖아요.
네, 지금 백이십오억, 평당 일억 팔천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종로 삼가 야장 깔리는 길 쪽에 이 메인길은 한 일억 팔천에서 일억 구천 정도의 매물이 나와 있다는 거.
네. 네, 지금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가 대빵 오락실이라고 지금 매각사례로 제가 말씀드릴 건데 그게 이억 정도의 매각이 됐어요.
예. 이억 정도에.
와, 이억 찍었구나.
네. 그 이후부터 지금 이쪽 라인을 다 이억 가까이 부르고 있습니다.
어. 저거 산지 얼마 안 돼서 되팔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예, 맞습니다.
소리가 있어요.
어.
해당 건물이 이십삼 년도 오월 달에 오십삼억 칠천만 원, 이십사 년도 시월 달에 신축을 완료를 했어요. 이십오 년 칠월 달에 백이십오억에 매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서 신축하고 이 년 만에 팔았는데 그 차익이 육십억 정도.
맞아요. 맞습니다.
예, 예.
제일 컸었던 게 사실은 그 임대료가 한 육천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이 건물 하나에서.
그러면 팔린 금액 대비 수익률이 한 오, 육 퍼센트 되는 거 아니에요?
거의 네, 한 오 퍼센트 후반에서 육 퍼센트 정도 되다 보니까 음. 보고 보고 좀 장기적으로 뭐 임대 수익용으로
연면적이 백팔 평이더라고요.
요게 엔아이가 한 육십만 원 정도 돼요.
와.
저희가 그 되게 많은 지역들을 돌아봤지만 육십만 원 정도 되게 그 상위급이죠.
맞아요. 완전 핫한 그 압구정 로데오가 저희가 백만 원이었나?
그렇죠.
그랬었잖아요.
송해길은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종로 삼가 이게 야장 깔려있는 메인길은 일 층에 한 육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이 정도 되겠네요.
그래, 일 층이 육십만 원이니까 저거는 통으로 쓰는데 육십만 원이니까 사실은 상당히 높은 건 맞죠.
네.
상당히 임대가가 높은 건 맞습니다.
확실히 약간 임차 수요도 되게 가격에 되게 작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상권이 이렇게 그 커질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그 길을 건너는데 약간 뭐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자유롭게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가시죠. 이제 어깨 조심해야겠죠.
아, 맞습니다.
여기 이제 익선동 한옥거리 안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보시면 이제 외국인들, 관광객들이 좀 많이 오는 지역이고, 사실 상권이 이쪽은 그 먹자 뭐 이런 쪽인데, 여기는 이제 카페나 뭐 이런 소품들, 아기자기한 소품들, 뭐 패션.
한옥의 느낌을 잘 살려서 상권이 만들어진 곳이라서
제 생각에 이렇게 딱 돌고 나서 저 야장에서 딱 먹는 걸로 딱 이렇게 하나 세트지 않을까.
오늘 계속 드시는 거를 지금 강조하시는데 <laughs> 예민해질까 봐 겁납니다. 지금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가시죠.
여기는 좀 저희가 좀 구겨져서 찍어야 돼요.
아, 네.
예. 길이 좀 좁아서.
좀, 좀, 좀 좁게.
예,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이십사 년 십일월 달 거래 사례인데 아. 매매가는 이십팔억, 평당 팔천이었습니다. 네, 대지 평수는 삼십오 평, 연면적은 열여섯 평 나오고 있어요.
예. 익선동은 높이 지을 수가 없잖아요.
네, 단층을 활용해야 되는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글로우 서울 계열사라고 해야 되나요? 아. 네.
자체 브랜드 뭐, 뭐 이런, 이런 걸 거예요.
네. 거기서 이제 신선 청과, 여기 보이네요. 신선 청과 업종으로 해가지고 지금 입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제 오픈 안 한 거네요.
네, 글로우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익선동에서 도시재생 프로젝트 시작해가지고 익선동 청수당, 최근에 미국 뉴저지에도 오픈을 했다고 하고, 인스파이어 리조트 가보셨어요? 그 인스파이어 리조트 그 위에 보면 고래 지나다니는 그 영상
아니요. 아,
아, 아.
유명한 데가 있거든요.
근데 저 바빠서 못 가봤어요.
최근에 갔다 왔다고 뭐, 뭐 자랑하시던데 거긴가요?
어, 일해야 되니까.
제가 최근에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거기 푸드코트, 푸드홀도 여기서 기획을 해서 꾸며놨는데 어. 상당히 예쁘게 돼 있습니다. 어. 네.
자연동 소금빵 성수동에도 있었고 압구정 로데오도 있었는데 맞아요.
맞아요.
여기도 있네요.
어, 여기도 원래 줄 서서 먹는데 오늘은 좀 사람이 없긴 하네요. 지금 시간에는.
그래도 지, 줄이 좀 서 있어요.
여기 원래 본점이 인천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성수동, 뭐 도산, 그리고 여기 익선동, 어, 연부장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핫한 데는 다 들어가 있고, 여기가 단일 메뉴래요.
연무장길.
소금빵만 팔고 나머지는 안 팔고 테이크아웃만.
빵 사줄 거예요?
어, 빵이요?
빵 사서 갈 거예요?
사주세요. 하나, 하나만 사, 하나만, 하나씩 먹게.
나, 다음에 드시죠. 커피 마셔야 돼서. 아니, 저, 이런 걸로 배 채우면 안 돼요, 지금.
좀 더 이동을 하면, 예, 카페가 하나 있습니다.
카페.
네. 근데 여기 카페가 상당히 좀 특이해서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예, 여기가 좀 유명한 이유가 있죠.
카페 이름이 산스 커피인데, 네.
산스.
산스가 프랑스어입니다.
프랑스 무슨 뜻이에요?
없음이라는 뜻이래요. 네.
없음?
뭐가 없죠?
원두로 만든 커피가 아니라
아, 그럼 뭘로, 뭘로 만들어요?
배추씨라던가 열두 가지 원료를 좀 발효해가지고 커피 대체의 맛을 좀 구현한 커피입니다.
아, 그러면 실제로 커피 맛이 나는지 한번 먹어보긴 해야겠네요.
네, 그래서 좀 한번 꼭 마셔보고 싶어서.
네. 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성수동 이후로 저희가 커피를 못 얻어 먹어가지고 오늘 드디어 커피 대체로 하네요.
안, 안 사주신 건 아니라고 계속. 네.
아, 평소에 많이 사주잖아요.
<laughs>
빌딩 형 때는 안 사주셔서.
거봐요, 지금 배고프셔가지고 예민하시다니까요. <laughs>
그, 저는 라떼로 시켰거든요.
전 아메리카노.
저도 아메리카노예요.
카페인 있는 거예요?
어, 카페에 있는 거예요. 맞아요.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막 초코 맛도 나고 막 그러는데?
커피보다 맛있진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커피 느낌이 나진 않는데 별로.
그래도 대체 커피니까.
원래 대체 커피는 근데 몸에는 되게 커피보단 좋잖은 거, 좋은 거잖아요.
여기가 카페가 많네요.
아, 맞습니다. 여기는 카페가 많고, 근데 카페를 보러 온 건 아니고요. 해당 물건이 매각이 좀 많이 됐습니다. 손바뀜이 많이 된 물건이라.
이 시그니처 알 카페가.
아, 맞습니다. 해당 물건이 이천팔 년도에 십사억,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 십구억, 이십일 년도 오월에 삼십오억, 그리고 이십사 년도 마지막으로 삼십칠억 오천만 원에 매각이 됐습니다. 총 네 번 정도 매각됐습니다.
근데 지금도 매물로 나와 있잖아요.
오십억에 나와 있고요. 평당 한 구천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임대료가 그래도 꽤 높은 편인가 봐요.
어, 여기 평당 임대료가 연면적은 작은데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수준이 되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다른 임차인이 들어왔을 때 똑같은 임대료 낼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 여기 블록 자체가 지금 보면은 저희가 이십오 년도에는 거의 매각 사례가 없어요. 저희가 확인을 해봤는데 어, 소문에 의하면 하나 팔린 건 있는데 아직 뭐 <laughs> 넘어가진 않아서 이십사 년도에 평균적으로 매각된 금액들이 팔천 이하라고 보시면 돼요.
아,
한 육천에도 팔린 것도 있고 길을 따라 조금 다르긴 한데
그러면 팔천대에서 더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좀 정체돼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또 사건이 확 확장되면 그래도 그 일억까지는 찍어주는데.
아직 일억까지는 사례가 나오진 않았더라고요.
아니, 자꾸 배고픈데 왜 자꾸 먹는 데만 자꾸 끌고 댕겨.
그래도 할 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준비한 게 있어가지고. <laughs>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 고깃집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그 방금 본 골목 바로 오른쪽 편이라고 보시면 지도상으로 보셨을 때 여기는 이제 좀 그 삼겹살이랑 뭐 갈매기 뭐 이런 쪽으로 좀 많이 모여 있어요.
갈매기를 판다고요?
어, 뭐 그, 그 갈매기는 아니고 갈매기 살입니다.
갈매기 쌀? 배고파 죽겠어. 어.
오늘 안 되겠네요. 빨리 가시죠. 아직도 좀 갈 길이 멉니다. 확 상권이 확 바뀌어요. 완전 어울리지 않게.
그래, 완전 먹자네. 근데
네, 바로 뒤에 보이는 저 이마트 들어가 있는 건물이 유명한 저희 일 세대?
컴백홈?
네. <laughs> 완전 그, 예, 가요계 좀
컴백홈 해야지.
음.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킨 서태지 씨의 소유 건물이었습니다. 서태지 씨와 어, 서태지 씨의 부친 공동 소유 건물이었고요. 어, 대지 평수는 백십이 평이고 연면적은 칠백오십 평.
아, 평수 엄청 크네요.
구십팔 년도 준공 건물이긴 합니다.
음.
등기에 예, 지상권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가 지금 지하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철도 지하철 때문에 그런 거죠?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사실 딱히 상관은 없어요. 지하철 인근에 있는 건물들 다 그렇게 설정이 돼 있어서.
밑에가 지하철이 다니다 보니까 뭐 이런 지상권 설정을 보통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뭐 기간은 뭐 무기한 설정되는데 대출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어떤 영향력을 주는 게 아니다 보니까
네, 은행에 물어봐도 아무 문제는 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 네.
뭐 매매하는 데는 뭐 지장이 없는 지상권이니까 그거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서순라길 이동해야 됩니다.
서순라길로 한번 가볼까요?
네.
하나, 둘, 셋.
그 여기가 고도 제한이 있다 보니까 옆에 종묘 때문에 그 이 층까지밖에 못 짓거든요.
네. 아무래도 저기 주변에 뭐 그런 어떤 문화재들이 있으면은 그 좀 고도 제한을 받죠.
맞아요.
그리고 서순라길도 그렇고 여기 익선동도 그렇고 약간 고도 제한이 있습니다.
강남에는 그 전, 선정릉 그쪽에도 뭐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선정릉. 어떻게 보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꼭 고려해야 되는 부분인데, 어떤 한 지역이 그 엄청나게 핫하게 돼서 그 임대료가 막 올라가서 이렇게 되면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일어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사-, 상인들이 임대료가 비싸지니까 주변에 다른 저렴한 지역을 좀 찾게 돼요.
네.
근데 그 핫한 지역은 이미 땅값이 많이 올랐고, 예, 그래서 익선동이 한참 엄청 핫했었는데 지금 사실 올해 거래된 건 하나도 없잖아요.
맞아요. 어, 맞습니다. 거래가 좀 뚝 끊겼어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반사이익을 본 게 서순라길이죠.
길 건너면 바로 서순라길이니까
예, 바로 옆에 있기도 하고 이 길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 동묘랑 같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찾게 되는 어떤 그런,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가격도 많이 올랐죠.
분위기도 그렇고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
길이 이뻐요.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 돌담길 딱 있고.
음.
이 서순라길도 거래된 사례가 있잖아요.
네, 그래도 그나마 좀 최근인데 올해 오월달
매매가는 이십육억 구천만 원이고 어, 평당가는 구천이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럼 대지가 몇 평 정도 되는 거예요?
대지는 스물아홉 평이고요. 연면적은 서른일곱 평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익선동 떴을 때 그 주변 한번 훑었으면은,
네.
지금은 뭐 익선동보다 사실은 더 비싸다고 봐야겠죠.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구천대니까 익선동 거래된 저기보다는.
마지막 거래된 게 한 팔천? 뭐 이 정도 안쪽에 팔렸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익선동도 유동인구가 풍부하고 좋긴 하지만 그 길 때문에라도 저는 요 길이 너무 이뻤어요.
아 근데 좀 걸어오면서 약간 현타 왔던 게 뭐냐면 대부분 커플이야.
아, 다음은 마지막으로 이제 진행 사례인데 네이버에 검색만 해도 나오는 집입니다.
되게 유명한 타코집이죠.
네, 맞습니다. 여기가 네이버에다 서순라 검색만 하면 연관으로 타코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이 타코집이 매물이죠.
네, 매매가는 육십이억, 평당 구천오백만 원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지 평수는 육십오 평이고 연면적은 백십오 평이에요.
아, 땅이 육십오 평 가격이 좀 상당하겠네요.
평당 구천 초반이니까 뭐 이쪽 서순라 쪽은 아예 그냥 구천 초반 정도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오늘 그래도 이제 종로 삼가랑 네. 익선동 그리고 한옥거리 서순라까지 와봤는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그게 좀 특이한 게 종로삼가랑 여기랑 다 느낌이 다 제각각이라서 한 번에 다 좀 해결할 수 있지 않나.
관광객 많은 이유가 있네요.
아, 뭐.
오늘 준비된 촬영 여기까지 하는데 저희가 한남동부터 시작해서 성수동 그리고 압구정 로데오, 네 번째가 명동, 그 다섯 번째, 예.
로데오. 아, 네네.
그러니까 오 회 찍었으니까 오 회 기념으로 회식 한번 해야죠.
좋습니다.
가장 핫한 야장에서 한잔 하는 걸로.
네.
예, 저희 다음에 여섯 번째 장소를 한번 저희끼리 좀 정해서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처음에 한남동 찍으면서 나 이거 계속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했었는데.
너무 걱정이 많았어요, 사실.
그때 그 인사 때부터.
I, I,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